자, 팔십일 번입니다. 자, 여기 백칠 보이죠? 자, 백칠은 백팔 마이너스 일로 바꿔주시고, 자, 백구는 백팔 더하기 일로 바꿔줍니다. 자, 그러면 위에는 백팔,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에서 백팔을 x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면 분모는 x 마이너스 일, x 더하기 일 플러스 일 되고요. 분자는 x의 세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분배 법칙 해주시면은 분모는 요게 어, 합차 공식에 의해서 x제곱 빼기 일인데 뒤에 있던 플러스 일 때문에 사라지면서 x제곱만 남고요. 분자는 x세제곱입니다. 그래서 약분하면 결국 x가 되겠고요. 그래서 답은 백팔이 답이 되겠습니다.